예, 오늘부터 디모데전서를 묵상하겠습니다. 신약성경 337쪽입니다. 신약성경 337쪽 디모데전서 오늘은 1절부터 11절까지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절부터 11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를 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함이니. 11절 같이 읽습니다. 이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 이제 디모데전서를 묵상하는데요. 같이 이렇게 보고 오늘 말씀 본문에서 세 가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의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사명하는데 아무리 세상을 살아도 자신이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사명이 없는 사람은 뭐 목적 없이 바다를 항해하는 것과 같아요. 그냥 뭐 목적이 없이 왔다 갔다 하고 햇볕은 쨍쨍, 또 물은 없고 막 항상 목마르고 피곤한 일이죠. 우리는 사명이 있습니다. 사명. <clears throat> 성도는 사명이 있어요. 특별히 디모데전서는 사명자인 바울이 사명자인 디모데에게 쓴 편지입니다. 원서승은 바울이고 제자는 디모데인데, 디모데는 좀 성격이 소심하고 좀 유약하고 좀 그랬어요. 뭐 후임 목사가 이러니 선임 목사인 바울 입장에서 보면, 야, 디모데가 이거 좀 주의 종이 그냥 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권위로 잘 좀 하고 좀 강단 있게 좀 하기를 바라서 특별히 이 에베소 교회의 후임 목사로 에베소를 바울이 개척했거든요. 개척했던 이 원 목사인 바울이 이제 에베소 교회를 디모데에게 맡겼는데 <clears throat> 좀 아들같이 이렇게 여겼던 이 디모데 목사에게 아이고, 자꾸 다른 가르침을 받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내가 목회할 때 잘 가르쳤던 가르침을 해치는 게 있는데 좀 잘 좀 목회를 했으면 좋겠다 해서 쓴 편지가 디모데전서예요. 디모데에게 쓴 편지죠. 그래서 이게 목회를 위한 편지다. 그래서 목회서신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오늘 이게 지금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 하면은 이런 거예요. 사역을 제일 앞에서 이끈 사람이 바울이고 따라오는 사람이 디모데인데, 둘의 관계가 바울에게 있어서 디모데가 참 아들 같아요. 아들 같은데 그래도 이게 참 목회를 잘했으면 좋겠고 같이 사명을 위해서 우리 교우들을, 교인들을 잘 믿음으로 말씀으로 양육하고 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명자로 이렇게 축복하고, 또 디모데는 바울을 존경하고 이런 분위기예요. 그러니 복음의 아들 디모데를 둔 바울도 행복하고 사명의 길을 가니까요. 그리고 디모데도 참 믿고 따르는 그런 스승이신 선임 목사님 바울을 바라보면 그냥 믿고 따를 만한 분이니까 행복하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저도 그래요. 저도 우리 새벽에 이렇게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이렇게 나와서 같이 앉아주시는 것만 해도 제가 행복합니다. 진짜로요. 너무너무 행복해요. 믿고 따라오는 마음이 없으면 여기 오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믿고 지지해주고 응원해주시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오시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저는 너무 행복하고, 또 뭐 여러분 스스로도 뭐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겠습니까? 나이야 저하고 비슷하든지 아니면 많이 제가 어리고 그럴 수도 있는데, 어떻든 막 서로가 믿고 사명을 위해서 지금 가고 있으니 같이 기도하려고 왔으니 이런 모습이 행복한 겁니다. 이게 없이 막 서로 으르렁거리고 서로 불신하고 서로 막 헐떡고 그렇다면 이게 불행한 사람들이 있죠. 우리 교회도 이름이 행복한 교회인데 여러분 사명을 잘 감당하면 진짜 행복한 교회가 될 것이고, 사명과 상관없이 서로의 개인적 입장만 내세운다면 이름은 행복한데 실상은 막 이기적 욕심이 가득한 그런 불행한 교회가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우리 서로 사명 안에서 일 잘 감당하면서 행복한 교회, 행복한 사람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교회는 사탄의 침투에 대비하여 항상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사탄이 교회를 공격할 때, 성도를 공격할 때 한 두 가지 정도로 마음의 생각을 집어넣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하나는 이 정도면 되겠지 뭐 하는 거 하고, 또 하나는 기도 안 해도 될 거야 하는 마음. 여러분, 교회는 세상의 이제 기관하고 달라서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에 불이 꺼지면 교회는 교회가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계 교회가 다 지금 쇠퇴하고 있는데 한국 교회만 명맥을 유지하고 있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한국 교회만 유일하게 새벽 기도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랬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한국 교회는 이 정도 하면 안 된다, 더 열심히 해야 된다. 그리고 참 열정적인 성도들이 그렇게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한국 교회를 공격하고 무너뜨리려고 해도 그 안에 이 정도만 하면 되겠지, 기도 안 해도 될 거야, 이런 그런 마음을 막 불어넣어줘도 안 되는 교회가 한국 교회라는 거예요.
아울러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탄은 계속적으로 이런 공격을 퍼부을 것이다 하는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사탄이 무서워하는 교회는, 무서워하는 성도는 어떤 교회인가? 항상 깨어있는 교회, 항상 기도하는, 늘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는 교회. 사탄이 굉장히 제일 무서워하는 교회와 성도입니다. 지금 바울과 디모데 여러분 보세요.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어떻게 합니까? 오늘 에베소 교회를 조금 소개해 놨는데, 에베소 교회는 자꾸 전통을 주장해요. 전통을, 과거의 전통을. 그리고 믿음과 하나님의 역사보다도 말을 사용해서 자꾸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어요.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 후임 목사님에게 그 디모데 목사님, 자꾸 말로 이렇게 뭘 하려 그러면은 그게 변론만 나오고 다툼만 납니다. 전통만 자꾸 따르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은 자꾸 말씀을 가르쳐서 양육을 시켜서 이렇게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5절에 보면 내가 지금 편지를 써서 우리 디모데 목사님에게 교훈하는 목적은 우리 에베소 교인들 청결한 마음을 먼저 갖게 하고 또 선한 양심을 갖게 하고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을 좀 무장하도록, 그래 내가 이 편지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도록 자꾸 기도하고 또 깨어있도록 만들면 지금 이 사람들이 다른 교훈을 가르쳐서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거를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쓴 겁니다. 여러분, 요때만 그런 게 아니고 2000년 지나도 지금도요, 우리가 참 청결한 마음, 또 선한 양심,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참 진지한 사랑, 이것을 놓고 모든 교우들이 그렇게 되도록 우리가 늘 깨어 기도한다면 여러분, 사탄이 뭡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더 크게 역사하시고 좀 우리 교회를 하나님이 잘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더욱더 이런 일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어서 사탄이 일절 접근도 못하도록 하는 그런 은혜가 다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 교회의 중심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운영할 때, 이 교회를 이끌고 갈 때 제1 기준, 중심 기준이 뭐여야 될까요? 그건 돈도 아닙니다. 돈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돈이 중심이 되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사람, 일꾼도 필요합니다. 정말 정말 필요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중심이 돼도 안 됩니다. 교회는 말씀 중심이어야 합니다. 말씀. 교회는 제일 중요한 두 가지 기준이 있는데, 하나는 예수님이 어떻게 생각하시냐? 예수님이 주인 된 교회를 만들어야 돼. 사람이 아무리 여러분 일을 잘한다 해도 안 됩니다. 이제 저 칠곡, 어제도 우리 칠곡에서 온 청년이 있어서 칠곡교회 이야기 들으면 참 안타깝죠. 그 교회가 굉장히 크게 부흥하고 대구에서 소문난 교회였는데 지난 지금 몇 년간 거의 다 3분의 2가 어디로 가쁘는지 다 흩어졌다고 그래요. 근데 거기 장로님들이 65세 하던 거를 70세 하려고 그래 목적 갖고 막 목사님 쫓아내고 더 우리가 기준을 세웁니다. 이래가 막 그렇게 했더니 막 완전히 막 엉망진창이 되었어요. 여러분, 교회가요, 사람의 주장이 막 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 젊은 집사들도 많고 엄청 그 수준 있는 정말 교회를 충성스럽게 섬기는 일꾼들이 참 많았는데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는 안 들어주고 우리가 당에서 다 알아서 한다 막. 그러고 막 자기들 주인인 것처럼 우리가 교회에 처음부터 있었거든 그러고 막 하니까 이게 영 엉망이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두 번째 기준은 말씀과 성령이 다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쓰는 표현으로 성령보다 기도보다 앞서지 말아야 된다. 이런 말씀을 생각나게 하는 분이 성령님이거든요. 예, 여러분, 교회는 철두철미 말씀이 앞서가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도 바울이 이 율법 교사들, 참 말씀을 가르치는 이 사람들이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게 아니고, 말씀은, 율법은 그 잘못된 사람들, 여기 잘못된 사람을 쭉 소개했습니다. 경건하지 않은 사람, 뭐 하여튼 뭐 죽이는 사람, 뭐 싸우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말씀을 해야 되는데, 이 말씀을 잘 쓰면 양약이 될 텐데 말씀 잘못하면 이게 독이 되는 거예요. 독이. 그래 거짓 교사들이 막 에베소 교회에 막 생겼는데 어떻든 이게 말씀이 중심이 안 되고 거짓 교사들이 뭉쳐가지고 다른 교훈을 막 가르치기 시작하니까 이게 에베소 교회가 시끌시끌한 겁니다. 그래서 이 유약한 디모데 목사님이 이런 것들을 잘 처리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말씀을 잘 창념해서 가르치도록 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도 말씀에서 떠나면 앞으로 미래가 없습니다. 소망이 없어요. 그래서 항상 말씀이 은혜롭게 또 말씀이 권위 있게 선포되도록, 또 우리는 말씀을 잘 경청하여 듣고 말씀이 주장하는 대로 순종하며 삶을 살아낼 때, 교회가 말씀 위에 서 있을 때 교회가 든든히 서가게 될 것임을 믿으시기 바라고, 또 여러분 인생도 말씀을 잘 듣는 습관을 계속 끝까지 우리 죽을 때까지 말씀 잘 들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할 것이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하고 말씀 잘 경청하여 복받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